참 좋다. 법산스님. 인생은 자연 속에 한 송이 눈인가. 하염없이 살아가는 인생살이. 가만 가만 내리는 새벽 눈. 밝아오는 아침을 눈부시게 하네. 어둠을 여는 새소리도 덮여오는 눈이불에 날 새는 줄 모르나 하얀 솜털 가만히 실은 댄잎의 고운 맘. 찬바람도 지레 알고 숨죽이고 마른 나뭇가지마다 하얀 벚꽃 만발하네. 푸른 소나무 한껏 지조를 뽐내누나 얼음 속 흐르는 시냇물 소리 들리는가. 내 인생 어디로 가고 있는지.